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.
오늘의 주제는 남들도 한다고 당신만은 그러지 마입니다. 여러분, 살면서 이런 경험 있으시죠? 평소에 말 한마디 없던 사람이 갑자기 다급하게 다가와 부탁할 때 그 순간 마음속에서 이상한 울림이 생기지 않나요? 친분도 없는데 무언가를 부탁하는 사람들, 그 무게가 얼마나 무리하게 다가오는지 아시죠? 관계는 쌓아가는 것인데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건 결국 신뢰를 잃는 길입니다. 더 힘든 건 자신은 쉽게 부탁하면서 남의 부탁은 외면하는 사람들입니다. 도움은 서로 주고받아야 관계가 살아나는데 일방적인 요구는 결국 벽만 쌓을 뿐이죠. 이런 모습은 우리 주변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. 학교에서, 직장에서, 친구 사이에서도 말이죠. 과제를 대신해달라는 친구, 보고서를 떠넘기는 상사. 그 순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. 이용당할 것인가, 아니면 단호히 거절할 것인가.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괜찮다고요? 아닙니다. 잘못된 행동이 다수에 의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. 오히려 그런 순간일수록 나만은 다르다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기억하세요. 선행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. 작은 도움은 언젠가 큰 덕으로 돌아옵니다. 남들도 한다고 휩쓸리지 말고 당신만은 따뜻한 씨앗을 심으세요. 지금까지 오늘의 명언 삼육오였습니다.